지금 시간은 6시 30분입니다. 일주일 동안 달리지 않았습니다. 아직 목이 제 상태가 아닌데 오늘은 천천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날씨는 많이 흐립니다. 자, 가자. 몸이 아직 완전치 않아서 오늘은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페이스가 6분 05초입니다. 양말에 신발 안에 지금 돌멩이가 들어갔는데 멈추면 리듬 깨질까봐 그냥 갑니다. 5분 20초 페이스. 4분 40초 페이스입니다.
어디서 왔습니까?
전주에서 왔습니다.
전주.
전주 마라톤 클럽.
전주 마라톤 클럽.
예.
하, 저하고 같이 한번 뛰어볼래요?
예, 예.
코스 한번 멋진 코스 안내해 줄게.
이사님이 좀 뛰어가지고.
몇 킬로 뛰는데?
지금 17km째입니다.
5km만 더 뛰면 되겠네.
예.
화이팅! 반갑습니다. 지금 몇 시간 됐습니까? 뛴지?
1시간 32분 됐습니다.
1시간 32분. 나 1시간 5분. 이제 300m 남았는데 서서히 저 앞당겨 갖고 추월해 보이소. 마지막 질주라 생각하고. 자, 스타트. 자, 잡는다. 잡아라. 잡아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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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되죠.
예.
아, 어디서 오셨다고요?
전주에서 왔습니다.
전주.
예.
혼자 왔습니까? 가족들하고 같이 왔습니까?
가족들하고 같이 왔습니다.
아, 숙소는 저기 하나콘도.
예, 예.
바로 저기입니다. 예.
예.
그럼 올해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아, 52입니다.
52.
예.
야, 마라톤 기록은 어떻게 되는데요?
아, 시작한 지 1년 됐는데요.
1년.
싱글 첫 번 싱글 한 번 하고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습니다.
마라톤 시합이 없는데도 싱글로 했네.
예, 한 번 처음 풀코스 처음 뛰어봤는데 싱글.
예. 어디서 뛰습니까?
트랙에서.
트랙에서. 이야, 트랙에서 싱글이면 대단한데요.
아, 그 정도는 아닙니다.
시합장에서는 서브 쓰리 금방 하겠는데.
아직 모르겠습니다.
지금 키하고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
174에 70kg입니다.
174에 70kg.
예.
이야, 체형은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럼 마라톤 하기 전에 다른 운동을 하셨습니까?
예, 산에를 다녔습니다.
산에. 아, 그러면 어느 정도 몸이 근육을 자극을 주는데 적응이 돼 있네.
네.
마라톤 처음 하니까 힘들지 않던가요?
힘은 들었는데 뭐 금방 익숙해진.
다른 거 했으니까 금방 익숙했을 거예요.
예, 예. 예.
자기가 목표는 어떻게 됩니까?
대회에서 서브 3를 하고 싶은 게 욕심이고요.
예.
그래서 일부러 뭐 트랙이나 일반 이런 대회는 자제하고 있고, 코로나가 끝나면은 대회에서 서브 3 하는 게 목표입니다.
예. 그렇다면 훈련도 제대로 하고 계실 것 같은데 한 달 자기 평균 훈련 거리가 어떻게 됩니까?
한 350에서 400km 뜁니다.
훈련량도 많네.
예.
훈련 시간은 아침, 저녁.
교대 근무라 일정하지 않고요.
예. 예.
아침에 새벽에 뛰었다 또는 오후에 퇴근하고 5시 반에 뜁니다.
그럼 새벽에 몇 시에서 뜁니까? 5시 반에서 한 몇 시간 정도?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와, 대단하다. 억수로 부지런하고, 그죠? <laughs> 그러면 저녁 때는 몇 시에 돼서 운동하십니까?
보통 제가 3시 정도에 퇴근하는데 끝나자마자 바로 뜁니다.
예. 아,
1시간 반 정도.
훈련하는데 특별히 좀 어렵고 이런 거 있습니까? 뭐 사모님이 운동하는데 눈치를 준다.
눈치는 주죠.
눈치 줍니까?
<laughs> 저 여러 가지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운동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신발 사고 옷 사고 이런 거 싫어하고.
예, 예. 신발 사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laughs>
<laughs> 여기 부산에 오자는 건 누구의 생각이었습니까?
원래 코로나 없을 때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여기 회사 콘도가 있어가지고 자주 왔었는데, 마라톤을 접하고 나니까, 그 전까지는 여기 뛰어보질 않았는데 마라톤을 접하고 나니까 부산 멋있는 코스를 한번 뛰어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겨가지고 그 선생님 유튜브를 찾아보게 돼서 코스를 뛰게 됐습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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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이 코스 뛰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뛰어본 코스 중에 제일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전주보다 어때요? 코스가?
전주는 주로 천변이나 전주천이나 트랙을 뛰는데, 거기에 비해서는 확 트인 느낌이라 그럴까?
아, 예. 아, 예.
좀, 예, 예.
바다가 돼서 공기도 더 좋죠?
공기도 훨씬 좋습니다.
예.
전주는 또 서해안이라 황사가 좀 심하거든요.
그래요?
예, 미세먼지도 많고 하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아주 쾌청하고 날씨도
예. 예. 오늘도요, 그죠? 부산에도 미세먼지가 좀 있는 상태인데, 아, 예, 다른 지역보다는 맑을 게요.
그래도 맑은 건데 전주에 비해. 예, 예.
예. 오늘 아침에 운동하면서 달리기 하는 사람들 좀 만났습니까?
아니,
눈에 좀 띄던가요?
그 동백섬에서는 한두 번 뛰었고요.
아,
그다음에 저기 해운대 그 바닷가에서는 선생님을 비롯해서 한 뭐 대여섯 번?
예. 그동안 러너들은 좀 봤네요.
예, 예.
예. 지금 신발이 모 협회에 카보나네요.
예, 예.
신발은 좀 어떻습니까?